안녕하세요. 개미상담소 유림소장입니다. 지난번 미국장의 기초를 알아봤던 영상에 이어서 이번 편에서는 미국의 삼 대 증권거래소와 삼 대 주가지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미국 주식하면서 많이 들어봤지만 잘 모를 수도 있는 뉴욕 증권거래소, 나스닥, 아메리카 증권거래소, 그리고 다우지수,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지수까지 이번 영상에서 간단하게 개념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단일 거래소로 주식시장별로 대표적인 지수가 하나씩 있죠. 미국은 주가지수와 주식시장이 일치하지가 않습니다. 거래소가 여러 개고 그 거래소마다 운영하는 시장이 다른 셈이에요. 먼저 주식시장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첫 번째로 설명해드릴 뉴욕증권거래소는 빅보드라는 애칭을 가지고 있는데요. 뉴욕증권거래소 안에 큰 전광판이 천장을 가득 채우고 있어서라고 합니다. 월스트리트 십일 번가에 위치한 세계 최대의 증권거래소고요. 천칠백구십이 년 스물네 명의 증권 브로커들이 월스트리트의 플라타너스 나무 아래 모여서 연방정부 채권의 수수료율을 협의한 모임이 천팔백십칠 년 뉴욕증권거래위원회로 공식적으로 설립이 됐고요. 뉴욕증권거래소라는 이름으로는 천팔백육십삼 년에 변경이 됐습니다. 우리나라의 쿠팡도 상장을 하며 이슈가 됐고요. 버크셔 해서웨이와 월마트, 맥도날드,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월트 디즈니와 같은 미국 전통산업의 대표주자들이 상장해 있습니다. 테슬라, 애플, 나스닥은 세계 각국의 장외 주식시장의 롤모델입니다. 우리나라 코스닥 역시 나스닥을 모델로 했고요. 아이티와 바이오, 벤처기업들이 많이 상장해 있어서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의 벤처기업들의 꿈입니다. 대표적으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테슬라 등 세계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큰 기업들이 모여 있어요. 이런 기업들이 모인 이유는 나스닥이 기술 특례 형식으로 상장을 도와주고 있기 때문이기도 해요. 기업의 특성에 따라 초기 매출을 기대하기 힘든 벤처기업들도 있잖아요. 이런 기업들이 주식시장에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기술력은 있으나 자본금이 부족한 기업들을 성장주로 보고 과감하게 상장시키는 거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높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는 장점이 되기도 합니다. 나스닥은 한동안 기술주와 성장주가 큰 인기를 끌며 몸집이 커졌는데 이제는 뉴욕증권거래소와 견줄 만한 시가총액 세계 이 위 거래소입니다. 아메리카 증권거래소는 천팔백사십구 년에 설립이 됐습니다. 미국의 삼 대 증권거래소이고요. 우리나라의 코넥스 시장과 비슷한 규모로 작지만 성장성이 높은 중소기업들의 자금 조달 창구가 되어줍니다. 상장 기준이 완화돼서 양쪽에 상장하지 못하는 소규모 기업들이나 이제 막 시작하는 기업들이 상장해 있습니다. 이제 미국의 대표 주가 지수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나스닥 지수입니다. 나스닥 상장 종목으로만 만든 지수고요. 대형 첨단 기술 및 정보통신 업계의 시세와 동향을 파악하는 데 사용할 수 있고요. 비교 시점의 시가총액과 현재 시점의 시가총액을 비교해 표기한 지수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은요, 국제신용평가기관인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가 작성하는 주가 지수입니다.
뉴욕증권거래소와 나스닥 거래소에서 추출한 오백 개 종목의 시가총액 평균 지수로 회사 선별 기준은 회사 규모, 유동성, 산업 대표성, 업종별로 나뉩니다. 공업주 사백 종목, 운수주 스무 종목, 공공재 마흔 종목, 그리고 금융주 마흔 종목으로 이뤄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우지수는요, 미국 다우존스사가 뉴욕 증권시장에 상장된 우량기업 주식 삼십 개를 종목별로 선별하여 작성된 지수입니다. 선별된 삼십 개 주식은 경제 상황에 따라 교체되기도 하고요. 단순 주가의 평균값을 산출합니다. 미국 증권시장의 동향과 시세를 알려주는 대표적인 주가지수로 쓰이고 있습니다.